안녕하세요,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후쿠오카 하카타에 새로 생긴 아침 식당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번에 갈 곳은 캐널시 하카타 바로 근처에서 아침 여섯 시 반부터 하는 식당인데 아직 정보가 많지는 않고 좀 수상한다고 하면 실례지만 아무튼 저도 처음 가는 곳이라 솔직하게 리뷰하겠습니다. 위치가 하카타역에서 도보 십 분, 캐널시에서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어, 여기인 것 같습니다. 가게 이름은 니타카쇼쿠도. 니타카쇼쿠도가 이번 오월에 생긴 식당. 아침 이른 시간부터 우동이나 계란말이, 그리고 니쿠스이라는 향토 요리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영업시간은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, 그리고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. 지하철 쿠시다 신사역 바로 앞에 있는 미즈카라는 호텔 시설 이 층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에는 인기카페 후쿠코피도 있습니다. 아는 사람만 아는 니타카쇼쿠도 어떤 곳인지 같이 보러 갑시다. 엘리베이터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. 가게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 넉넉한 테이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호텔 접수와 면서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음, 식당 같은 분위기와는 좀 다릅니다. 메뉴판입니다. 시그니처 메뉴 니쿠스이를 중심으로 우동과 계란말이 각종. 이번은 제가 열한 시에 봐봤는데 아침에는 니쿠스이만 주문 가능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은 니쿠스이 정식과 니쿠 다시마키 타마고를 먹겠습니다.
じゃあ、肉吸いの定食、えーだし巻き卵お願いします。
와, 진짜 나만 아는 거 아닐까요? 오, 나왔습니다. 진짜 좋은 냄새가 나네요. 제가 주문한 메뉴가 니쿠스이 정식 그리고 니쿠 다시마키 타마고입니다. 정식에는 니쿠스이와 공기밥, 단무지, 칸무도 같이 나왔습니다. 니쿠스이 먹는 방법도 써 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니쿠스이가 본래 오사카의 향토 요리인데 심플하게 말하면 소고기 우동에서 면을 빼고 국물을 즐기는 요리입니다. 따뜻하고 깊은 맛이 나는 국물은 아침밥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.
소고기와 두부가 가득 들어가 있는데 국물이 금방 식어버리니까 이거를 한국 뚝배기로 먹을 수 있네요. 후쿠오카에서 니쿠스이류를 파는 식당은 흔히 없는데 깊고 부드러운 맛이 생각보다 좋았습니다. 니쿠스이는 단품으로 주문도 가능입니다. 근데 역시 공기밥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. 밥도둑의 맛입니다. 그 다음은 니쿠 다시 마키타마고. 소고기가 가득 어우러져 있는 계란말이. 고기는 바로 일본 규동의 맛. 간장 베이스의 달콤한 맛이고 부드러운 계란과 잘 어울려요. 볼륨이 있어서 둘이서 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같이 나온 간무에 간장물을 뿌려 먹으면 풍미가 더 좋아집니다. 그 이외에도 고춧가루와 산초도 있어서 취향에 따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문 시에도 말했는데 아침 시간에는 제가 주문한 니쿠스이 대식 그리고 니쿠스이 단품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거 좀 아쉬운 점이고 니쿠스이는 맛이 있긴 한데 꼭 여기서 먹어야 할 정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니쿠스이를 한번 먹고 싶은 분에게 추천합니다. 일단은 넉넉한 공간에서 여유있게 식사할 수 있는 점은 확실합니다. 마지막에는 계란과 같이 덮밥으로. 잘 먹었습니다. 와, 진짜 나밖에 손님이 없었어요. 오늘은 후쿠오카 하카타에 새로 생긴 아침 식당 니타카쇼쿠도를 소개했습니다. 알아봤더니 방문자 리뷰도 나쁘지 않고 저도 여기 올 때까지는 좀 더 간이적인 요리가 나올 줄 알았는데 니쿠스이 국물마도 좋았습니다. 일반적인 식당과는 분위기가 다르지만 니쿠스이에 관심이 있으시면 체크해보세요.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붙여놓겠습니다. 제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후쿠오카 아저씨가 도움이 됩니다에서는 후쿠오카에 있는 맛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혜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더보기란에 홈페이지 링크를 붙여놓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